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전 시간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옛사람의 특징은 어떻고 또 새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자, 그 새 사람을 이제 오늘 여기 이십오 절부터 좀 더 이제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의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르는 새 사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이다. 우리의 어떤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새 사람의 정체성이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을 추구하는 사람입니까? 참된 진리 안에서 의로움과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새 사람의 특징이에요. 응? 의와 거룩함. 무엇으로? 진리로, 참된 것으로. 자, 그 진리 참된 것에 대한 말씀을 이제 이십오 절에 반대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데요. 그 반대가 뭡니까? 진실의 반대가 거짓이죠. 네. 그래서 아, 그런즉이라는 표현을 쓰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마땅히 그런즉 이제 이전에 옛사람으로서 우리가 거짓을 행하고 진실을 추구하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을 벗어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거짓과 거짓말로 점철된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거짓말을 이제 행하는 그 대상이 이웃이 누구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우리들의 지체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 형제 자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한 패밀리, 가족이 되었단 말이에요. 가족들끼리 여러분 계속 거짓말을 하고 진실하지 않게 살면 그 가족이 어떻게 되겠어요? 응? 하는 말마다 아버지는 어머니는 자식들은 다 거짓말을 해. 그럼 그 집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서로 진실해야 진짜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것을 말하라. 왜냐하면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르는 사람이니까 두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이 진실하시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시니까, 하나님이 의로우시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에는 이 분노에 대한, 음? 우리가 화를 내는 거, 분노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이게 참 어렵죠. 화를 내는데 죄를 짓지 말라. 어? 우리의 감정이 싫어지면 미움도 생기고 증오도 생기고, 예? 예, 그를 막 그냥 줘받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이게 다 죄잖아요. 그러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게 하며, 음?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화가 났다고 해서 그걸 계속해서 그 화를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물론 화는 날 수 있어요. 음? 그런데 그 화를 빨리 푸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이 됐으니까. 옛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못 잊어. 이를 부득부득 가라. 근데 결국 그 화가 그 사람에게 가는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 가냐면 자기에게 가는 거예요. 내 심령을 와해시키고 붕괴시키고 괴롭히고 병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분노는 나를 위해서 빨리 해결을 해야 돼요. 이 분노 조절을, 분노 해결을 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심리학에서는 이 분노 조절 혹은 분노를 다루는 걸 갖다가 이제 분노를 갖다가 앵그리라 그래요. 앵그리가 이제 영어로 분노예요. 그래서 이 앵그리 트리트먼트라고 이 분노를 조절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떻게 분노를 조절하는지 그 단계를, 단계별로. 또 분노의 어떤 그 정도도 다르니까 거기에 맞는 처방이라 그럴까, 그런 어, 처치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어, 이렇게 에, 스스로 이렇게 에, 안 좋은 결과를 입는 건 뭐냐면 이 분노 때문에 그래요. 분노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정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일터에서나 이게 대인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어떤 아킬레스건, 내 어떤 가장 정말 그 건드리지 말아야 될 부분들이 건드려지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폭발이 되잖아요. 네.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 스스로 이렇게 위로한다든가 정돈한다든가 괜찮다든가 사인을 스스로에게 보내주셔야 돼요. 음? 그래야 이 분노가 밖으로 표출이 되지 않단 말이에요. 혼자 이 분노를 갖고 있으면 내 어떤 마음과 몸을 상하게 하지만 이 분노를 밖으로 표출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그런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음? 어떤 사람은 자기 달리는 차에 갑자기 이렇게 추월하는 거죠. 어, 추월해서 들어왔다고 그 앞을 또 가로막아가지고 뒤에서 트렁크에서 골프채나 이런 흉기를 들고 와가지고 그 사람 막 패고 그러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음? 그, 아니, <laughs> 그 앞에 그 조금 가면 그냥 일찍 가고 싶은가 보다 그러고 그냥 보내주면 되는데 그걸 악착같이 쫓아가서 세워서 그 사람에게 그렇게 불을 풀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을 가지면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마찬가지죠. 응? 자기를 성질을 좀 건들면 다 그냥 때려 부시고 싶은 그런 이 분노 게이지가 아주 높은 거죠. 응? 그러니까 그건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속으로 가지고 있는 분노 게이지가 그 사람한테 터진 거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 화가 나는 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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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버려야지 이게 쌓아놓으면 안 돼요. 쌓아놓으면 다른 사람한테 불똥이 튀어요. 음? 남편하고 싸우다가 아이들한테 이 불똥이 튀어버려. <laughs> 그러면 아이들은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 그런단 말이에요. <coughs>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을 우리 주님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창조되고 피조된 하나님의 아들이고 자녀다. 음? 그런 마음을 갖고 누가 나를 좀 안 좋은 말을 하고 안 좋은 행동을 해도 그것을 여러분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아니라 선하게, 음? 선하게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들이 돼야 된다. 왜냐하면 왜 분노를 우리가 이렇게 빨리 처리해야 되냐? 그 이유가 이십칠 절에 있어요. 마귀에게 틈을 주는 행위다 하는 거예요. 마귀에게 틈을, 틈을 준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마귀에게 틈을 준다는 게. 음? 마귀에게 틈을 준다는 말이 뭐냐면 마귀가 우리 속에 들어와 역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문을 열어놓는다는 말이에요. 문을 열어놔. 무슨 문을 열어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연단 말이에요. 마귀를 초청하는 문이에요. 마귀를 초청하는 문. 응?
우리가 정직하게 바르게 진실되게 살면 마귀가 들어올 수 없어요. 우리 이 마음의 문이 탁 닫혀가지고 그런 마귀가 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 않는데, 우리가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고 분노를 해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이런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가지면 문이 이렇게 열린단 말이에요. 마귀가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주는 행위가 돼요. 마귀는 죄를 먹고 산단 말이에요. 죄를 먹고. 죄를 먹고 살기 때문에 마귀는 힘을 얻어요. 죄를 지면 우리가. 또 권리가 있어요. 우리를 응? 죄로 끌고 갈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마귀에게. 그렇기 때문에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문단속을 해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 심령의 문을 단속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지 않고 분노를 품지 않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해치려고 하거나 증오하거나 이런 싫어하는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야 된다. 왜냐하면 마귀가 우리 속에 역사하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죄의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응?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미 이 마귀를 무력화시켰는데 우리의 죄가 또 마귀를 다시 역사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지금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응? 보이지 않지만, 영이니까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영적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는 전사들이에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는 아침에 일어나면 군인들이 무장을 하죠. 군복을 응? 입고 무장을 하고 응? 일과를 시작하는 것처럼 우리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응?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 입각해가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여러분 무장하는 거예요. 무장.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장을 하고 또 교회든 직장이든 어디든 가서 항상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으로 늘 붙잡히는, 응? 그래서 누가 무언가 여러분들에게 안 좋은 행위를 해도 거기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게 좀 그런 감각은 좀 무뎌, 무디게 오직 성령과 말씀에는 여러분들이 민감하고 거기에 더 관심을 많이 갖고 심령이 충만해지면 주변의 것들이 좀 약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럴 수도 있지. 잘 모르니까. 이렇게 좀 너그러운 관용적인 마음을 갖고 틈을 주지 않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고 기도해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지면 여러분의 심령이 화내지 않아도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고 주님으로 인하여 행복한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음? 네, 여러분 마음이 이미 주님의 평화, 샬롬, 은혜, 하나님의 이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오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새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오늘 나. 그래서 거울을 볼 때 얼굴만 보지 말고 여러분의 심령을 보면서 어, 말씀하세요. 나 위정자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그렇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다독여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박수를 보내주세요. 얼마나 여러분 힘든 세상 가운데 잘 살아오시고 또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실 그런 성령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잖아요. 성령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새 사람이 된 오늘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버려야 될 것, 가지지 말아야 될 생각들, 거짓과 미움을, 증오를 우리가 버려버리고 오직 사랑과 믿음과 신뢰와 관용과 양선과 친절과 은혜로운 마음을 품고 이 땅에 연약한 자들을 품고 중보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아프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이 시간 어루만져 주시고 달리다 쿰! 그 자리에 일어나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성령으로 더불어 승리하며 행복하고 기뻐하는 우리가 모두 될 줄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